안녕하십니까. 유통9단 김영호입니다. 오늘의 토픽은 중국에서 전개되고 있는 유통혁명입니다. 아시다시피 중국은 미국보다 유통혁명이 더 가속화되고 있는 양상입니다. 그 사례로는 무인 편의점, 무인 할인점 등이 탄생했기 때문인데요. 중국에서 세계 최초로 진행하는 무인 편의점 비즈니스는요, 빙고박스라고 하는 브랜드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중국 상하이에서 마켓 테스트 중인데 중국의 유통 발전 속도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훨씬 빠른 것 같아서 미래 유통의 주인자리를 놓고 선진 유통 국가들과 한판 승부를 벌이고 있는 중입니다. 또 하나의 사례는 중국 신유통의 대부인 마윈이 전개하는 무인마트 브랜드인 타오카페, 타오바오 쇼핑몰 브랜드에서 따온 것인데요. 타오카페라는 무인 할인점입니다. 총 200제곱미터 면적의 오프라인 면적으로서 매장 내 최대 50명까지 수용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아직 테스트 마켓임에는 틀림없어 보입니다. 마윈의 고향인 항저우에서 처음 선을 보인 타오카페는요, 셀프 감지 센서, 기계학습, 위치 추적, 이미지, 음성 인식, 이런 등등의 IoT 주요 기술들을 다 기반으로 한 무인 할인점이라 보시면 되고요. 근데 이런 무인 할인점뿐만 아니고 최근 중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유통혁명은 거의 대부분 무인이라고 하는 부분에 포커스가 되어 있습니다. 중국에서 유통 매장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무인 사례가 있는 다른 사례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례 1. 2018년 1월 베이징에 24시간 무인 서점이 문을 열었습니다. 일반 서점과 다른 점은요, 매장에 직원이 없다는 점, 계산은 AI 로봇이 화면에 제시하는 QR코드를 휴대폰 결제 앱으로 스캔하면 된다는 점. 그래서 알바생 등 인건비 지출을 염려하는 동네 서점에서 채택 가능한 모델이기 때문에 유심히 지켜봐야 할 것이라 생각됩니다. 사례 2. <clears throat> 중국 최대 전자상거래 업체인 알리바바도 무인서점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중국 상하이에 개점한 이 무인서점은 AI와 모바일 결제를 융합한 지불 시스템을 구현했습니다. 사례 3. 중국에서는 이젠 자동차도 무인점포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2018년 3월 중국 광저우에 세계 최초로 자동차 무인 판매기가 탄생했습니다. 중국 최대 전자상거래 업체인 알리바바와 미국 최대 자동차 메이커인 포드가 함께 만든 이 무인 판매기는요, 거대한 5층 높이의 타워형 주차장을 연상시키는 형태입니다.
내부에 들어갈 수 있는 차량의 대수는 약 40여 대고요. 각 층당 6대의 차가 주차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이용 방법은요, 아주 간단합니다. 알리바바 거래 고객 중에서 신용도가 높은 소비자에 한해서 전자상거래 앱을 다운받고 안면 인식을 거쳐서 자동 판매기를 통해 원하는 모델의 신차를 시운전하고 향후 구매 가능토록 만든 시스템입니다. 네 번째 사례입니다. 중국 항저우에는 2018년 1월 무인 레스토랑이 탄생했습니다. 소비자는 식탁에 부착된 QR코드를 휴대폰으로 스캔한 뒤 나타나는 전자 메뉴판에 주문과 선결제를 하면 됩니다. 사람이 있는 유일한 곳은 주방입니다. 주방에서 요리를 만들어서 요리사가 조리된 음식을 자율 배식 창구에 갖다 놓고 소비자의 휴대폰으로 배식구 번호와 그리고 비밀번호를 남긴 문자 메시지를 보냅니다. 소비자는 배식 창구에 가서 비밀번호만 입력하면 창구 문 안에 있는 음식을 꺼내 먹는 시스템이죠. 이처럼 판매원이 없는 스토어에서 쇼핑을 하는 소비자는 어떤 마음이 들까요? 일단이 있겠지만 우선 계산대에서 줄을 서지 않는다는 것만으로도 아주 편안한 쇼핑이 될 듯 싶습니다. 역시 중국 상거래의 새로운 길을 만들고 있는 마윈의 혁명적 접근 방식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알리바바라고 하는 온라인 쇼핑몰의 성공을 오프라인까지 이어서 지속적인 발전을 꾀하는 전략인 셈이죠. 사실 기존 오프라인 스토어의 단점을 한 번에 제거해 버리면서 쇼핑의 즐거움을 그리고 여유를 준다면 누가 싫다고 하겠습니까? 특이한 점은 마윈이 제안하는 신소매의 핵심으로 사람, 사물, 장소 이 세 가지 요소를 제안한 것은 제가 한 10년 전 제시했던 유통 점선면 입체론과 일맥상통한다는 점이죠. 이상은 유통9단 김영호의 중국에서 전개되고 있는 유통혁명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